제가 어디서 본 건데요. 1919년 1월 12일에 미국 보스턴에서 거대한 당밀 수용 탱크가 폭발해서 당밀 때문에 사람이 죽었다는데. 그러니까 당밀의 일 같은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사실입니다. 일명 보스톤 당밀 홍수 사건 또는 당밀 재난이라고 부르는데요. 발생한 날짜는 1919년 1월 15일입니다. 퓨리티 디스틸링 컴퍼니에서 1915년에 제작한 이 탱크는 1917년 유나이티드 스테이츠 인더스트리얼 알코올에게 팔렸고 50피트의 높이에 90피트의 직경을 가진 탱크였습니다. 바닥은 콘크리트로 기초가 되어 있었고 사발을 엎어놓은 듯한 반구형의 탱크였던 것 같습니다. 사건 발생 며칠 전에 푸에르토리코에서 230만 갤런의 당밀이 도착하였기 때문에 이 탱크는 거의 꽉 차 있었다고 하는군요. 그 당시 약 1만 4천 톤의 당밀이 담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이 탱크는 구리로 만들어졌는데 구리판을 리벳으로 연결하여 제작되었습니다. 1919년 1월 15일 낮 12시 30분경 이 탱크가 갈라지면서 당밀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탱크가 갈라지면서 리벳들이 튕겨져 나오는 소리가 기관총을 난사하는 듯 했다고 합니다. 1만 4천 톤의 당밀이 보스톤 다운타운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 당시 이 당밀 파도의 높이가 15피트, 파도의 속도는 시속 35마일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총 21명이 사망하고 150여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이 사고의 원인으로는 아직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 탱크의 자체적인 결함 때문이었는지, 당밀의 자체 발효작용에 의한 폭발이었는지. 이 탱크가 제작된 지 4년밖에 안 되었지만 탱크의 안전도 검사가 확실하지 않았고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었다는 것은 입증이 되어서 결국 소유주가 막대한 벌금을 물고 재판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사건 발생 이틀 전에 영하로 내려갔던 온도가 이날에는 상승하여 온도 등 날씨가 변수로 재판 기록에는 등장하는 모양입니다. 다음은 당밀이 도대체 뭔가 싶어서 찾아봤습니다. 당밀이라는 것은 주정의 원료이다. 당밀이란 사탕수수나 사탕무에서 사탕을 뽑아내고 남은 즙액으로 시럽 형상을 한 검은빛을 띠는 것이다. 이 당밀은 비료 사료 연료로 사용될 뿐만 아니라 고체 형태의 것은 구두약, 연탄 따위의 연료로도 사용된다.
고체 형태의 당밀을 발효시켜 에틸 알코올만을 추출해내는 연속식 증류기에서 뽑아낸 알코올이 희석식 소주의 원료가 되는 주정이다. 일찍이 17세기부터 영국인들은 아메리카 대륙에서 설탕을 생산한 후 남은 찌꺼기인 당밀로 럼이라는 소주를 만들어 마셨다. 17세기 말과 18세기 동안에 유럽에서는 알코올 음료의 소비가 급속하게 증가했다. 영국이 17세기에 네덜란드로부터 수입했던 진은 50만 갤런이었는데 1735년에 이르러 500만 갤런으로 증가하였다. 산업혁명의 성공으로 인해 그전에 비해 나아진 경제 형편이 유럽인들의 술 소비를 부추겼다. 특히 노동자들은 고된 노동을 술 소비로 해결하려 했다. 18세기의 영국 노동자들은 가족들의 전체 수입에서 1, 3 또는 심지어 절반까지 술을 사는데 소비하였다. 그러나 위스키나 브랜디는 많은 곡물과 값비싼 포도를 원료로 하여 제조되는 것이라 값이 무척 비쌌다. 그래서 사탕수수의 부산물인 당밀로 만든 럼이 일반 노동자들의 술로 자리를 잡아갔다. 포털 검색에서 검색해보면 Dark Tide The Great Boston Molasses Flood of 1919라는 제목의 책도 나와 있더군요. 번역판은 아직 없는 모양입니다. 이 사진은 당밀홍수 선후에 보스톤의 신문에 난 사진입니다. 더 많은 사진을 보고 싶으시면 아래에 있는 사이트에 가보세요. 이 사건에 대한 설명도 이 사이트에서 기사를 읽고 번역한 것입니다. 덕분에 저도 새로운 사건을 하나 알게 되었군요. 답변하면서 배우게 됩니다. Molasses HTM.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